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하이로닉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개선 기간을 부여받았습니다. 근데 개선 기간을 부여받은 것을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어, 사실 우리가 하이로닉 입장에, 하이로닉 주주 입장에서는요, 개선 기간보다도 뭐 거래 재개건의 그런 상황으로 좀 연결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었죠. 한정 의견이잖아요. 의견 거절도 아니고 한정이기 때문에 그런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요. 그죠? 예, 뭐 사실 어, 어떤 뭐 법인세 차감전 순손실률이라든가 또는 뭐 손실이 막대해가지고 그런 건 때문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경영진이 뭐 이상이 있다든가 뭐 그런 것들이 아니잖아요. 한정 의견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으니까 아, 좀 유리하게 좀 결론이 좀 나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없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뭐 거래 개선, 거래 개선기, 개선 기간이죠. 네, 개선 기간이 부여됐어요. 개선 기간 부여됐을 때 살아남으면 되긴 됩니다. 예. 여하튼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오늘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를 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대박 한번 내보시고요. 어, 어차피 하이로닉이 거래가 지금 안 되는 시점이니까 그 틈새에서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보는 게 좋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하튼 제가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그 매일은 아니지만 영상을 드릴 수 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좀 드리지만 오늘 이후에도 여러 건의 상황이 이제 계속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요. 어, 소생을 위한 여러 가지 재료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은 보완을 하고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죠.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이로닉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하이로닉뿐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 확실한 게 있다면 말씀을 드릴 겁니다. 꼭 입장을 좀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입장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일 년 동안 개선 기간이 이제 부여가 됐어요. 음, 그 기간 동안에 문제가 있었던 재고자산 평가, 그리고 뭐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을 수정한 거고요. 그러니까 회계 투명성을 보완할 수 있는 이런 조치들을 하이로닉에서는 마련을 해야 될 거예요. 이의 신청에서도 그런 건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싶고요. 이런 그 사측의 의지가 있잖아요. 이게 사측이 의지가 없는 기업들이 많아. 고의로 뭐 상폐를 하려고 하는 기업들도 많아요. 흉내만 내고. 그런 기업들은 사실 그 여러분들이 버틸 이유가 없죠. 근데 사측 의지가 있고요. 고의 상폐를 하려고 하는 그런 사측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걸 잘 보셔야 되는데, 물론 작년에 손실은 났지만 청산 가치가 충분히 있어요. 뭐 청산이 그래서 뭐 된다는 게 아니라, 이를테면 그것도 한번 체킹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자산이 삼백팔십억, 사백억 됩니다. 근데 부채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유동부채는 오십억 밖에 안 되고요. 토탈 부채가 백이억 밖에 안 돼. 자산은 팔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자산이 팔백억이고 부채가 백억이다. 그러면 이 기업이 이 청산 가치가 꽤 되는 거예요. 부채가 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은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만일 뭐 잘못된 건으로 이제 결론이 난다 하더라도 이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 현금도 꽤 되잖아요. 유동금융자산이 백사십삼억이었고 현금성 자산 이십팔억. 돈 있습니다. 그죠? 어, 근데 이렇게 가치가 있고 한 주당 자산 가치가 한 오천 원 선 정도 됩니다. 물론 이 고정자산 이런 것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좀 이게 고평가돼 있는 수치일 수도 있죠. 하지만 어, 여러분들 이 시장에는요 참 별의별 사람들 다 있어요. 아, 뭐 이를테면 지금 뭐 정리매매 들어가는 것도 절대 아니지만, 야, 거래 재개, 거래가 정지됐으니까 이거 너네들 팔아라. 헐값에 사려는 정매꾼들이 있어요. 사기꾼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거래 정지 주식 삽니다. 연락처 남기고 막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거 이런데 절대 그 걸려들지 마세요. 그거는요, 제가 그래서 청산가치를 보여드리고 유동자산, 유동부채 그런 걸 점검을 드린 거예요. 얘네들은 뭐 일, 이백 원 정도의 헐값에 인수해가지고 몇십 원 정도에 인수해서 정리매매 때 차익을 내려고 하는 놈들이에요.
결코 어, 정매꾼, 거래정지 주식 산다는데 현혹되지 마세요, 여러분. 보완을 해서 충분히 살아날 수 있어요. 한정 의견이기 때문에, 의견 거절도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을 꼭 명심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 조심하시고요. 어, 여하튼 제가 이 정지 기간 동안에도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뭐 다른 종목에서 도와드릴 수도 있고요. 하이로닉이라고 문자 주시고 텔레그램방 입장도 좋습니다. 하이로닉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입장을 시켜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과 같이 갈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를 보내주셔서 도움을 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열 배, 스무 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팔천 원에서 만 한 오천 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칠천억에서 일조 삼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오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이 내지 사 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네, 빨간 선이죠. 아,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가, 들어갈 거고, 에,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어, 꾸준하게 실적이 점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이천이십이 년도 어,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예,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땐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아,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